6일 성경 생명의 삶 플러스 2023년 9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히브리서 10장 11절에서 25절까지 하나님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동영상 해설을 들으시고 그 다음 하나님 말씀을 읽으시면 더욱더 이해가 잘 됩니다. 히브리서 10장 11절에서 25절까지, 다음은 히브리서 10장 26절에서 39절까지 같이 공부해 나가요. 나는 천지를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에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내려오실 것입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사귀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십계명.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다. 첫 번째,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모시지 말아라. 두 번째, 너는 신상을 새기지 말아라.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나 어떤 것이든 그 모양을 본떠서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그 앞에 절하지도 말며 섬기지도 말아라. 네 하나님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그 죄를 갚되 3, 4대 후까지 갚으리라. 하지만 나를 사랑하고 내가 내린 명령을 지키는 이들에게는 수천 대에 이르기까지 그 후손에게 자비를 베풀리라. 세 번째, 너는 네 하나님의 이름인 여호와를 함부로 부르지 말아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자들을 그냥 놔두지 않을 것이다. 네 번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엿새 동안은 힘써 일하고 이레째 되는 날은 네 하나님 나 여호와의 안식일이므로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남종이나 여종이나 네 집의 가축이나 네 집에 몸붙여 사는 나그네라 할지라도 절대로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지어내고 이레째 되는 날에는 쉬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즐거운 날로 삼고 거룩하게 하였다. 다섯 번째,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그래야 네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오래오래 살리라.
여섯 번째, 사람을 죽이지 말아라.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말아라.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말아라. 아홉 번째, 이웃 사람들에게 불리하도록 거짓 증언을 하지 말아라. 열 번째, 내 이웃의 재산을 탐내지 말아라. 내 이웃의 아내와 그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할 것 없이 내 이웃의 재산은 어떤 것도 탐내지 말아라. 완전한 속죄로 열린 새로운 살길. 히브리서 10장 11절에서 25절까지. 11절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요약하면 제사장의 실체이신 예수. 12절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요약하면 제사장의 실체이신 예수. 13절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요약하면 제사장의 실체이신 예수. 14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요약하면 제사장의 실체이신 예수. 15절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요약하면 새 언약을 도래케 하신 예수. 16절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요약하면 새 언약을 도래케 하신 예수. 17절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요약하면 새 언약을 도래케 하신 예수. 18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요약하면 새 언약을 도래케 하신 예수. 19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요약하면 하늘 성소의 진입에 관한 권면. 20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요약하면 하늘 성소 진입에 관한 권면. 21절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요약하면 하늘 성소 진입에 관한 권면. 22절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요약하면 하늘 성소 진입에 관한 권면. 23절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요약하며 공동체에 머물러 있으라는 권면. 24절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요약하며 공동체에 머물러 있으라는 권면. 25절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요약하면 공동체에 머물러 있으라는 권면. 참 성전, 참 제사, 반복할 제사가 필요 없는 제사. 하나님의 백성은 십자가로 인해 영원히 온전케 되었고 하나님의 법은 우리 마음과 생각에 기록되었며 우리의 죄와 불법을 하나님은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이제 그리스도인들은 성전제사, 가축들의 피를 통해 예배했던 과거에서 벗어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완전한 하늘, 성전으로 나아가야 했습니다. 신앙의 본질을 웅장한 건물이나 화려한 의례에서 찾는 자들은 껍데기와 그림자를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삶 위에 기반을 둔 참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하늘의 지성소로 들어가는 제사. 히브리서 저자는 유대인들에게 이제는 직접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고 선포합니다. 이는 예수님과 연합한 자들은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과 같은 지위를 얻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예수님의 피로 성소에 들어갈 수 있고 예수님의 찍힌 몸으로 인해 새로운 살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성도는 예수님에 의해 그 마음에는 피뿌림을 받고 몸은 맑은 물로 씻었기에 정결한 자만 들어가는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참 성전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그분과 같이 살아가기로 결단하며 그 뒤를 따라야 합니다. 교회 하늘에 속한 참 성전. 그리스도인들은 하늘의 성전에 들어가는 자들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이 사실을 굳게 믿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우리가 들어가야 할 하늘의 성전이란 바로 형제들의 모임, 즉 교회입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모임이 하늘의 성전입니다. 그렇기에 그리스도인들은 더욱 모이기에 힘써야 합니다. 이 성전은 어떤 장소에 얽매이지 않기에 우리는 예배당뿐만 아니라 직장, 학교, 이웃과의 모임 가운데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임, 곧 성전을 세울 수 있습니다. 주일에는 예배당에서 하늘의 성전을 이루고 또한 흩어져 자신이 살아가는 그곳에서 성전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예배입니다. 십자가가 달리고 교회에 간판이 걸려야 거룩한 곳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거룩한 사람들이 모인 곳은 거룩한 장소, 하늘의 성전이 됩니다.
이 세상의 곳곳에 흩어져 거룩한 장소를 만들어 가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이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모임들이 생겨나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거룩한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새 언약의 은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강권적 역사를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자. 우리가 지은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마음과 생각에 기록되는 언약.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실 때 언약을 돌판에 새기셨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당신의 백성에게 주시는 새 언약은 성도들의 마음과 생각에 기록하셨습니다. 구약 이스라엘 백성은 돌판에 새겨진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리고 우상숭배와 온갖 탐욕에 빠져 하나님을 배신했습니다. 하나님은 많은 선지자를 보내 이스라엘 백성에게 회개할 것을 촉구하셨지만 그들은 끝내 불순종했고 하나님이 약속대로 보내신 메시아마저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언약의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하고 자녀들에게 그것을 가르쳐서 신앙을 전수하라고 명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그 명령을 준행하지 못했습니다. 이 언약의 말씀을 기억하는데 실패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성령을 성도 안에 거하게 하심으로 성도가 그 언약을 이길 수 없도록 만드셨습니다. 이러한 새 언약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은 이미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오래전에 선포되었고 성경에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우리의 구원을 위해 행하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의 역사에 감사하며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려야 합니다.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는 은혜, 사람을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일을 마음대로 망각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기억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면 완전히 기억을 지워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새 언약을 맺은 성도들의 모든 불법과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은 성도의 죄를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으신다는 것은 더 이상 정죄함이 없음을 의미합니다. 성도가 아무리 예수님을 믿고 거룩한 삶을 살려고 노력해도 결코 하나님 앞에 완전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언약을 받는 성도는 예수 이름을 의지해 회개함으로 모든 죄를 사함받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로 인정받습니다. 죄가 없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생명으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지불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구원은 스스로의 행위나 공로가 전혀 포함되지 않은 하나님의 전적 은혜로 성취됩니다. 다윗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성도에 대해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 하나님께 정죄를 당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노래했습니다. 이러한 은혜는 성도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근거입니다. 새로운 살길로 예수님은 자신을 길이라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길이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 새로운 살길입니다. 그런데 그 길은 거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십자가에서 제물로서 흘리신 그분의 피로 놓아진 길입니다. 본문은 그 새로운 살길로 우리를 초대하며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권면합니다. 구약의 제사장은 날마다 같은 제사를 드려도 죄를 없이 할 수 없었는데 그리스도께서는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리심으로 우리를 거룩하고 온전하게 만드셨습니다. 제사가 반복되었다는 것은 한계의 연약함을 의미합니다. 그저 죄의 결과가 참혹함을 기억나게 하는 도구였을 뿐입니다. 반면 예수님의 십자가는 완전했기에 우리를 영원히 온전케 하기에 충분합니다. 우리의 십자가가 우리의 죄를 완전히 씻어주셨음을 확신하며 정결한 백성으로 날마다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증언하시고 주님이 새 언약으로 약속하시기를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율법을 마음에 심고 생각에 새김으로 그들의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속죄를 위한 더 이상의 희생제사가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성령이 우리 마음에 심기고 새겨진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순종할 힘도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매일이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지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몸을 씻고 피를 흘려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새로운 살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새로움은 구약시대의 제사에 비해 새로운 것 전에는 없었던 것이라는 뜻입니다. 비록 허물과 죄가 많은 인간이라 할지라도 십자가에서 살을 찢고 피를 흘리신 예수님의 육체를 통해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새 언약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마련하신 새 길로 날마다 나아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안에 거합시다. 히브리서 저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집을 다스리시니 믿음을 가지고 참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고 초청합니다. 그리스도의 피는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우리의 양심을 변화시키는 해독제와 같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깨끗함을 입은 우리가 이제 진정으로 거하기를 소망해야 할 곳은 육체의 만족을 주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입니다. 그리스도인 공동체는 신실하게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굳게 잡아 흔들리지 말고 그리스도가 재림하는 날까지 서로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며 모이기에 힘써야 합니다. 히브리서의 독자들 중에는 극심한 박해로 인해 다시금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홀로 있으면 믿음을 지키기 어렵습니다. 우리의 공동체가 사랑과 돌봄과 격려로 믿음의 여정을 오롯이 완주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새로운 살길에 들어섰음에도 오늘날에도 자꾸만 뒤를 돌아보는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집으로 나아가 길을 예수님이 하나님 당신의 육체를 찢어 열어주셨음을 기억하며 온전히 앞만 바라보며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함께 걸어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대답은 간단합니다. 인간답게 살라는 것입니다. 즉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누리며 살라는 것으로 세상이 주는 두려움 속에서 떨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게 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분이 얼마나 우리와 함께하며 교제하기를 원하시는지, 하늘의 축복과 생명을 우리에게 넘치도록 부어주기를 원하시는지 가르쳐줍니다. 우리가 지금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신약시대에는 하나님이 그분의 말씀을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모습으로 이 땅에 보내주셨기 때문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옛 선지자들에게는 여러 모양과 방법으로 말씀을 주셨지만 마지막 때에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친히 말씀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즉 우리는 인격으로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된 것입니다. 11절에서 14절까지 제사장의 실체이신 예수, 15절에서 18절까지 새 언약을 도래케 하신 예수, 19절에서 22절까지 하늘 성소 진입에 관한 권면, 23절에서 25절까지 공동체에 머물러 있으라는 권면, 메시지, 이제 성도들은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성소로 나아가야 한다. 완전한 속죄로 열린 새로운 살길, 히브리서 10장 11절에서 25절까지. 11절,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얻게 하지 못하거니와. 요약하면 제사장의 실체이신 예수. 12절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요약하면 제사장의 실체이신 예수. 13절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요약하면 제사장의 실체이신 예수. 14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요약하면 제사장의 실체이신 예수. 15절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요약하면 새 언약을 도래케 하신 예수. 16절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요약하면 새 언약을 도래케 하신 예수. 17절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요약하면 새 언약을 도래케 하신 예수. 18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요약하면 새 언약을 도래케 하신 예수. 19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요약하면 하늘 성소 진입에 관한 권면. 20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요약하면 하늘 성소 진입에 관한 권면. 21절 또 <coughs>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요약하면 하늘 성소 진입에 관한 권면. 22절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요약하면 하늘 성소 진입에 관한 권면. 23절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요약하면 공동체에 머물러 있으라는 권면. 24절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요약하며 공동체에 머물러 있으라는 권면. 25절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요약하면 공동체에 머물러 있으라는 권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높임을 받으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에게 날마다 필요한 양식을 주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용서하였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소서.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삶 플러스 2023년 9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